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Face Who We Are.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우리 강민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쪽, 왼쪽을 자유자재로 포즈를 바꾸고 있는 모습인데 강민만의 시그니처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베리베리의 시그니처를 해주고 계세요. 오른쪽 그리고 왼쪽. 네. 자, 앞으로 이제 우리 헤어밴드 팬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약간 지금 다리 부분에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했어요. 생각을 한 거죠. 이렇게 하면 나오기 힘들 수 있다. 자, 오른쪽 가볼게요. 자, 왼쪽에서 다리를 조금 올려볼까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강민 씨 고마워요. 네. 뭐 남다른 기분이라든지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막내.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20살이 됐습니다. 2017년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이제 20살이 됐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를 지금까지 봐오신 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의 20살에 대한 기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팬분들과 마찬가지로 제 20살을 조금 더 빛나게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번 2022년 열심히 활동해서 베리베리로서 또 강민으로서 빛나는 활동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술도 는 것 같아요.
네, 어른스러워졌어요.
<laughs> 네. 그렇죠?
어려워서.
네.
아, 힘들었습니다.
아니, 우리 강민 씨가 성인이 되면서 가장 뿌듯해하는 분들이 우리 멤버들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예.
네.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